오늘은 충칭 삼 일째 날이고요. 오늘은 조금 날씨가 안 좋습니다. 체크아웃 시간 연장해서 한 시 넘은 시간에. 아, 여기 진짜 좋다. 무료로 체크아웃 연장 시간도 연장해주고요. 가방도 맡겨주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나. 와, 여기 얼음도 있어요. 진짜 너무 좋다. 물이 너무 뜨거워서 얼음 넣어서 먹어요. 아, 귀여워. 조그만 애랑 큰 애랑 같이 있어. 충칭 와서 맥도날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호거가 너무 매웠어. 와, 근데 이거 너무 심했다. 가격이 왜 이러지? 육십칠 센트? 여기 다스딩이라고 햄버거집인데요. 솔직히 케이에프씨나 맥도날드보다 퀄리티가 더 좋아요. 그 치킨도 완전 두툼하고 이 빵이 되게 쫄깃쫄깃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아, 지금 중국 온 지 일 년 됐는데 처음으로 헤이차를 맛봅니다. 그것도 충칭에서. 이렇게 제조하는 모습을 오픈 주방이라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중국에서는 시차라 그러거든요.
시차.
말차 맛이. 음, 너무 안 달아서 <laughs> 설탕 좀 추가했고요. 이 다리 중간에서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와야. 어, 여기 오고 있다. 같이 오네? 쟤도 반대쪽에서 오고 있어.
不是一样的吗？
不一样，你看嘛，感觉都不一样。
我怎么跟差不多？
여기는 후광 회관입니다.
와, 눈 뭐냐?
옛날에도 이렇게 노랗게 해놨을 거 아니야. 아닌가? 최근에 만든 건가? 노란 거는? 아, 그렇지. 아, 근데 이걸 어째, 어떻게 다 조각해갖고. 와, 저 천장에도 다 조각해놨어. 이유 없이 노란색으로 칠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원래 노란색이었나 봐. 이렇게 할 정도면은 돈이 많은 거지, 진짜. 어, 뭐 공연하나? 진짜 되게 특이하고 역사도 있는 곳이고 그리고 건축물도 되게 예쁘고 사진도 잘 나오기 때문에 여기 충칭에 오면 여기 꼭 오세요.
아,
공짜로 볼 줄 알았더니.
문 열어놓을 줄 알았더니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지. 잘지. 지금 저는 충칭의 중국인들 사이에서 그래도 좀 알려진 무지개 계단을 갑니다. 오늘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딱 사람들이 살고 있는 되게 조용한 동네예요. 진짜 어, 약간 대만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충칭.
와, 여기 그냥 완전 진짜 그냥 아파트 있는 동네인데 여기에 이런 그냥 일반적인 건물이에요. 사람 사는 건물인데 여기 계단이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중국의 어떤 가수가 그래서 뮤직비디오를 찍었대요. 그래서 유명해졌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그냥 조용한 마을이에요. 이 아파트 두 개 사이로 계단이 있고. 아, 여기 강변뷰잖아. 이거 장강이잖아.
여기 하나 더 내려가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충칭에는 진짜 건물이 똑같이 생긴 건물이 하나도 없어. 다 건물이 다 다르게 생겼어. 이건 또 뭐야? 어, 되게 희한하다. 헉? 우와, 역사가 있는 아파트인가?
특이하다.
뭐야, 이게 여기?
팔십팔.
지금 저기서 이 층, 이 층 정도 높이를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몇 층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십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laughs> 지금 너무...
맞나?
아니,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저 꼭대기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여기, 어, 여기 올라 걸어가 걸어가는 거 있어.
걸어서? 십 층?
저기로 들어가고 되게 신기해.
와, 여기 너무 특이해, 진짜.
저거 옷 넣는 거 맞아?
저기로 한번
어떻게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약간 홍콩보다도 더 특이한 것 같은데? 홍콩 아파트보다도 더 특이한 것 같아. 이게 사면으로 돼 있고. 와, 이제 마지막으로 충칭 샤오미엔을 먹고 다시 충칭 북잔으로 가서 청두로 돌아갈 거예요. 여기 오늘, 오늘이 그 설 전날이어갖고 여기 맛있다는 슈바디 그 완또미엔인가? 그걸 먹으려고 그랬는데 문 닫았어요. 마지막 충칭 샤오미엔 여기서 먹을게요. 아, 근데 확실히 비싸다. 국내는 팔 원이면 먹을 수 있는데.
완자 샤오미.
아,
回来吃嘛带走。
짜이잘치요.
要辣椒吗？
정말 되게 일하기 싫어하셔갖고 <laughs> 안 쉬냐고 물어봤어요. 안 쉬신대요. 그래서 짜증난 것 같아요. 아, 이거 충칭 샤오미엔인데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요. <laughs> 아니, 청경채도 안 들어있는데?
어? 그렇네.
<laughs> 이건 완자미엔이고 이십이 원짜리. 아, 중국에서 먹은 면 중에 제일 비싸. 어제 먹 뭐지? 어때? 별로야? <laughs> 추도 있어. 아, 이게 왜 이렇게 맛이 없나 했더니 우리가 웨일라로 시켰더니 안 매운 거 시켰더니 고춧가루를 하나도 안 넣었나 봐요. 그리고 내가 짠가 안 짜냐고 무서, 물어봤더니 <laughs> 진짜 싱겁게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주에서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그리고 마도 아예 안 넣은 것 같아.
음.
음. 이거 대창에다가 대창에다가 대파를 넣었어. 와. 지금 방금 샤, 충칭 샤오미 면 각자 하나씩 먹었는데 갑자기 이게 궁금해져갖고 막 식욕이 돋았어요. 샤오미 먹고. 그래서 수알라프는 하나 먹겠습니다. 이렇게 길거리에서 식탁도 없고 그냥 의자에다 이렇게 먹어야 돼요. <laughs> 와. 주문하면 바로 이렇게 제조해 주십니다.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먹고 있어. 이 완전 작은 의자를 의자로 삼고 얘를 식탁으로 삼고 그리고 나름 휴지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 그래도 얘 있네, 식탁이. 우린 지금 면을 하나 먹었기 때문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는 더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 맛있어요. 지금 몇 잔 그릇에 코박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집이야. 진짜 진짜 마지막 코스.
저
이거, 이거 아보카도를 꼭 먹어보라고 해서 이게 충칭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래요. 그래서 마무리로 아보카도 음료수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마무리는 아보카도 음료. 음!
맛있.
맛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여기, 여기다. 어? 홍야동이 저기 있네. 홍야동 마지막으로 또 홍야동을 보고 가네요. 충칭 베이짠에 도착. 어, 근데 되게 한가하다. 와, 우리 출발할 때랑은 너무 다르다. 지금 내일이 춘절이라서 그런지 아무도 없어요. 다들 집에서 밥 먹고 있겠죠? 이 시간에 지하철에 이렇게 사람이 하나도 없다니. 다들.